자, 다음은 1-2에서 목표 시장 현황 분석입니다. 간단히 말씀드리면 전반적인 그 사업계획서에서 바로 1-2에서 시장에 대한 얘기를 바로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. 이해되십니까? 예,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볼 때 시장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 바로 1-2라는 거. 그래서 여기서 바로 목표 시장 현황을 얘기하면 됩니다. 여러분 TAM, SAM, SOM 많이 들어보셨죠? 그러니까 평가위원에게 뭔가 보여주는 거죠. 자, 내가 하려는 이 아이템의 사업 시장이 작지 않다. 그것도 보여주고, 또 하나는 말 그대로 전체 시장, 유효 시장, SOM. 이제 SOM이 이제 제가 가져갈 마켓 쉐어잖아요. 그 시장이 작지 않다. 이런 걸 보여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그 아래에서 요구사항 및 기대효과를 이야기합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뭐다? 요구사항입니다. 즉, 제가 자주 강조하잖아요. 리서치란 설문 중요하다. 자, 그것이 어떤 거죠? 우리가 타깃하는, 예를 들면 배달의 민족이라고 했을 때 어떻습니까? 이 앱을 개발했을 때 쓸 사람이 과연 많냐는 거죠. 근데 쓸만한 잠재 고객들이 예를 들어서 20대부터 뭐 50대고 이 사람, 이 연령층에 대해서 제가 뭐 한 100명에 대해서 리서치했다. 어떻습니까? 확실하게 요구사항이 확인됐겠죠. 바로 이런 거, 이런 것을 여기서 쓰면 됩니다. 1-2에서. 자, 이해되시죠? 그러니까 만약 이걸 안 써보세요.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그냥 시장 사이즈만 크다고 말하고 끝나는 거잖아요. 그거보다는 어떻습니까? 잠재 고객들이 이만큼 있고 이 사람들의 니즈를 봤을 때 제가 또 두 가지 얘기하죠. 유용성이 있고 그리고 어떤 돈을 지불할 의사가 있다. 이런 거에 대해서 확인을 했다 라고 하면 어떻습니까? 처음에 딱 볼 때부터 오, 요거 왠지 신뢰 가는데 그렇게 이야기하겠죠.